교직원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사랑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어, 그냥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목실입니다. 지난주에 의료기관 평가 인증이 있었습니다. 교직원 모든 분들의 힘이 모여서 좋은 결과를 얻게 되었는데요. 총평이 끝난 뒤 주관부서였던 적정진료관리팀을 잠시 만나보았습니다.
어, 제가 평가를 한 일 년간 저희가 준비를 했던 것 같고요. 어, 준비하면서 정말 이제 마지막까지 어, 여기 기관이 하나님께서 정말 <laughs> 세워주신 기관이라는 거를 너무 많이 느끼면서 수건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들 옆에서 고생하는 것도 다 지켜보고 직원분들도 고생하는 것도 다 지켜보고 막상 인증이 되니까 진짜 하나가 된 것처럼 똘똘 뭉쳐서 한 게 너무 감동, 감동적인 것도 있고 이렇게 무사히 잘 끝내니까 정말, <laughs> 정말 뭔가 감격적이어서 정말 다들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아, 저는 너무 개운합니다. 걱정은 한 한 달 전쯤까지 걱정이 많이 되다가
젠 소심이랍니다.
수검하기 한 이 주 전에는 아, 빨리 받아야 되겠다 조바심이 나다가
너 잠깐, 저건 또 뭐지? 젠 까칠이에요.
그 전 주, 주말에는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난 슬픔이라고 해.
그랬는데 월요일날 엄청 쫄았, 쩔었어요. <laughs> 막상 내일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뭐 앞에서 다 직원분들이 얘기는 했지만 이게 사실 큐패스 파트가 주관이 된 것도 아니고 큐패스 파트만 고생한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일처럼 늦게까지 정말 아끼지 않고 수고한 저희 부서원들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십일월 달에 의평 킥오프를 하면서 야심차게 우리가 늦게 투입이 됐지만 개원 전까지 내규를 마련을 하고 모든 내실을 다지고 우리가 개원을 할 때는 멋있게 개원할 수 있겠다라고 원장님이랑 교수님들 앞에서 큰 소리를 쳤어요.
내가 임마 너그 서장이랑 임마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사우나도 같이 가고 예?
하루를 일 년처럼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너무 오판이었다. 어, 너무 내가 큰 욕심을 부렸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났고요. 그거는 왜냐하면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전 직원이 다 자기 역할을 조금 조금씩 해낼 수 있어야지만 이제 완성체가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티에프 때 이제 직원들과 운영진들과 많은 관리자분들 앞에서 어, 세브란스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는 자부심만큼 우리 새로 오는 직원들도 그런 자부심을 갖도록 여러분들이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시작하기 전날 목사님이 해주신 기도가 제게 엄청 큰 힘이 되었고, 외부의 검증을 받지 않고 정말 맨땅에 헤딩을 하면서 해서 과연 이거를 할 수 있을까? 마음을 다 내려놔야 되는 상황에서 먼저 강남의 선생님들이 전화를 주시고 조사위원 중에 한 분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용인 세브란스는 모의평가에 해당하는 부분만 한 번 더 했으면 이렇게 내규에 대한 지적 이런 부분도 없었을 것, 완벽 그 자체였을 것 같은데 간호국 팀장님들, 팀장님, 팀장님들 너무 없으셨어요.
어, 관리자는 너무 많이
아, 뭔가 위로를 해드리고 싶은데 좋은 방법을 찾고 있어요.
삼월달 개원하고 평가를 처음 실시했는데 여하튼 시술팀 차원에서는 여러 가지 준비를 좀 많이 했었는데 여하튼 평가가 원만히 좀 된 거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참 기쁘고 어, 뿌듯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은 우리 모든 직원들이 다 합심해서 좋은 결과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이제 저희 전공의가 없다 보니까 이제 교원들이 직접 작성을 하시면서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거의 육 개월 동안을 퇴원 차트를 다 보는 거기 때문에 어, 뭐가 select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좀 어떨 때는 재원 환자 같은 경우는 바로 당일날 또 전화 드리고 그래서 좀 많이 귀찮으셨을 텐데 그래도 또 다 이제 평가 준비하면서 이제 교수님들이 도와주셔서 평가 잘 받을 수 있었고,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까지 사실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줄 몰랐어요. 그게 선생님 다 고마워요. 한 명 한 명 진짜 누구 하나 소중하지 않은 선생님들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앞으로도 우리 유무로 파트 서로 믿고 의지하고 그러면서 잘 <laughs> 계속 쭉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의료정보 부문도 정보 보안 쪽 부문이 있는데 다행히 이번에 저희가 보안 솔루션을 잘 갖추고 있어서 다 무사히 잘 통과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좀 권고사항도 좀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저희가 앞으로 계속 개선해서 차기 수건 받을 때는 좀 더 완벽한 모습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직원 여러분, 어, 병원 평가하시느라고 진심으로 고생하셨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과가 어떻든지 간에 이게 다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 결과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우리가 고칠 건 고치고 평가 때 했던 것처럼 앞으로도 쭉 계속 똑같은 마음가짐으로 한다 그러면 우리 병원은 조만간 대박날 병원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교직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음, 저희들은 평가를 받아봤던 사람으로서 너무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여서 사실은 평가 전날까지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부장님들하고 또 파트장님들 또 현장에 있는 간호사들이 그 짧은 기간 동안 정말 숙지해야 될 내용도 많고 준비해야 될 내용도 너무너무 많았는데, 그 평가하시는 분들께서 아, 정말 준비 많이 하셨다 하고 칭찬을 하실 때 아, 간호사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었고요. 아, 정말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정말 수고했다, 감사하다 인사를 못 드려서 좀 죄송하고, 또 목사님께서 이런 시간을 마련해 주시니까 또 영상을 통해서 감사의 인사말을 전하게 돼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 특수부서는 특히나 어, 다른 부서랑 같이 논의해서 하기보다는 우리 부서 내에서 가이드를 만들고 한 사람 한 사람이 해내야 되고 힘든 여건 속에서 이제 되게 많이 노력해주고 그리고 공부도 같이 하고 얘기도 많이 하면서 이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졌는데 근무 시간도 아닌데 나와서 일하시고 같이 했던 우리 간호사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런 간호사들 모두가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이 용인 세브란스가 한 개의 세브란스가 되고 정말 어디에도 <laughs> 누를 끼치지 않는 세브란스인으로서 발전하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너무 여러분 노력하셨고 사랑합니다.
또 이제 그 평가하시는 분들이 저희 직원들의 굉장히 열성적인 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감명받고 그렇게 해준 직원들한테 되게 고맙고 음, 앞으로 사 년간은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지낼 수 있겠구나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아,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라면은 우리 병원의 미래가 조금 더 많이 밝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평가를 마치고 나서 개인적으로는 저희 병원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간호사들에 대해서 저희 동료들에 대해서 많은 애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한 주간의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임상에 있는 동안에 여러 평가를 많이 겪어봤지만 이번에 신축 용인세브란스 병원의 첫 번째 인증평가가 가장 제 인생에 있어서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습니다. 우리 입원간호팀 간호사들 너무너무 수고하셨어요. 정말.
애써주신 만큼 더 좋은 일들이 앞으로 가득할 거고요. 더 이제 기뻐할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오기를, 밥이라도 한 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너무 음, 감사하고 또 대견하고 우리 너무 다들 자랑스럽습니다. 용인 세브란스의 첫 의료기관 인증평가 다들 여러분 덕분에 어, 무사히 음, 성공적으로 어, 평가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 어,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저는 이번에 굉장히 놀랐습니다. 우리 직원들의 저력. 예.
와우.
특히나 이제 구성원들이 외부에서 새롭게 들어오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 경험도 없고 대부분 또, 또 신규 직원이고 그래서 사실 이제 병원장님부터 어, 보직자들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 이거를 정말 보란 듯이 쫙 뚫고 나간 걸 보고 야, 우리 직원들 정말 저력 있다.
어.
이게 세브란스 저력이거든요.
어.
이 고비고비 보면은 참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 것 같아요. 고생 많이 했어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예.
<laughs> 멋지십니다, 목사님.
한 분 한 분 다 칭찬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모든 우리 직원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기회에 우리가 진짜 하나의 목표로 어, 다 같이 나간다는 동질감을 느껴서 매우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느낀 점이 이게 시스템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게 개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시스템이 있고 규율이 있고 거기에 맞춰서 누가 하더라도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돼서 좋았고요. 어, 앞으로 평가가 있던 없던 하던 대로 열심히 잘하셨으면 좋겠고, 어, 우리 모두 그런 자질이 있고 또 병원 발전에 앞장서는 분들이니까 걱정 없습니다. 앞으로 뭐 테스트가 있더라도 충분히 잘 할 것으로 생각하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